네, 안녕하셨습니까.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진행하는 강사 김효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에는 왕명을 출납하던 승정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날로 얘기를 하게 되면 바로 이 승정원은 대통령 비서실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러다 보니까 승정원은 당연히 왕 가까이, 그러다 보니까 권래 각사 안에 이 승정원이 위치해 있었습니다. 이 승정원의 가장 중요한 기능은 왕의 명령이 바로 이 승정원을 통해서만 나갈 수 있도록 되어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왕의 명령이 해당 관청에 전달하는 일을 맡게 되었고, 이 6조 체제에 맞추어서 6조의 업무를 분장하는 6명의 승지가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왕과 신하들이 국정을 논의하는 과정에서 해당 관청의 검토가 필요할 때 계하라고 하는 형식을 통해서 해당 관청에 내려보내지고, 이것을 회계라는 형식으로 보고서를 받도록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서울의 관청의 경우는 3일 만에, 지방관청은 30일을 넘지 않도록 이렇게 규정을 둠으로써 결국 빠른 속도로 이 행정이 업무가 진행이 될 수 있도록 제도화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상품 당상관에 해당되었던 이 승지들은 그래서 이렇게 도승지, 좌승지, 우승지, 좌부승지, 우부승지, 동부승지 등 2호 예병 현공의 육부를 맡도록 이렇게 구조화되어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들이 직급상으로는 판서에 비해서 낮을지 모르지만 국정에 아주 중요한 업무를 관장하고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들이 보필했었던 국왕의 권력이 강했을 때는 더욱더 이 승정원의 권한도 높아질 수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들은 매일 임금님의 일거수일투족을 기록으로 남기게 되었으니 이를 승정원 일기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매달 이렇게 철을 해서 이렇게 보관이 돼 오게 되는데, 이 일을 실제적으로 담당하는 사람은 7급의 7품에 해당되는 주서가 이를 담당을 했습니다. 즉 지금으로 따지면 속기에 해당되는 식으로 말을 빨리 적어야 됐기 때문에 초서체로 이렇게 기록이 된 내용인데, 마침 요게 특별한 예로서 전해오고 있어서 지금 보시는 승정원 일기의 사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아진 내용들을 일기의 형태로서 철하게 되는 것이니, 늘 신하와 임금이 만나는 장소에는 기록을 담당하는 주서가 늘 함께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주서에 의해서 초서로 속기 형태로 기록으로 남기게 되는데, 승정원 일기의 기본적인 형식은 그래서 매일 오늘은 며칠이고 날씨는 어땠고 여기에 날 출근한 도승지를 비롯한 승지들과 주서는 누가 출석을 했는지 이렇게 기록을 하고 난 다음에 그날의 이야기들을 기록하도록 되어 있었고요. 그날 이분이 출근을 했는지 아닌지 근태 상황까지 세세하게 기록을 하도록 되어 있었던 것이 승정원 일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승정원 일기에 대해서 기본적인 세 가지만 정리를 해보면, 승정원 일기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주서에 의해서 기록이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비변사 등록이라 실록과는 다르게 사관이나 낭청이 했던 것과 비해서 승정원 일기는 주서가 담당했다, 작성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는 승정원 일기는 일자와 날씨, 육부 승지와 주서 등 참여자의 명단과 참석 여부, 그리고 그날의 임금님의 거처, 그 다음 약방문안, 마지막으로 임금님의 전교 등으로 쓰여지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승정원 일기는 1차 사료일까요? 2차 사료일까요? 자, 여러분들 당연히 이것은 1차 사료이겠죠. 자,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조선왕조 실록과 같은 경우는 이런 사초들을 모아서 또 발행하는 거기 때문에 2차 사료인 것에 비해서 승정원 일기는 1차 사료다. 그래서 1차 사료이기 때문에 조선왕조 실록보다 더 역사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승정원 일기는 임진왜란과 이괄의 난 때에 소실이 되어버려서 조선 후기 것만, 그래서 인조 이후부터 전해온다는 게 그 한계가 되겠습니다만, 현장에서 주서가 직접 기록한 1차 사료이기 때문에 그 분량이 대단히 많죠. 그래서 현재 1617년부터 1892년까지 276년간 273책이 현재 남아있다. 매우 자세하고 생생하게 기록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에 비해서 조선왕조실록이라고 하는 것은 현재 27명 집권하셨던 임금 중에 25대 임금님에 대한 기록이 남아 있고요.
이 실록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2차 사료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 조선왕조실록이 남아있는 예가 1대부터 25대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런 형태로 제작이 되어서 이것은 각각 나뉘어져 각각 사고에 보관이 되었었기 때문에 결국 조선왕조실록이 오늘날까지 온전하게 잘 남아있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러한 보관에 소중하게 보관되어 왔었던 데에 근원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록의 경우는 먼저 정초본이라는 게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것을 그대로 보관하는 데는 너무나 양도 많고 종이에 절약을 해야 된다는 문제 때문에 중요한 것들만 이렇게 추려서, 이를 줄여서 초본을 만들고 이를 또 중초본으로 해서 계속적으로 압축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록은 춘추필법에 의해서 기록이 됐어요. 무슨 얘기냐 하면 좋은 내용은 남기고 나쁜 내용은 삭제했다는 거죠. 대의 명분을 대단히 중시했었다는 점에서 이 승정원 일기와는 구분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것은 2차 사료에 해당이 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이 도승지는 거지도 불쌍히 여겼다는 <laughs> 말이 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바로 임금님의 일거수일투족을 보조를 하다 보니까 이른 새벽부터 밤 늦게까지 임금을 보필하는 일이어서 거지가 추운 날 새벽 일찍 궁궐에 출근하는 도승지를 보면서 불쌍하게 여겼다고 해서 이 거지도 도승지를 불쌍히 여겼다라고 할 만큼 쉽지 않은 일이었겠죠. 흔히 이 승지를 후설이라고 불렀는데, 후라는 거는 목구멍 후고 설은 혀설이니까 임금님의 목구멍과 혀의 역할을 했다. 그래서 왕명을 신하들에게 전달하고 신하들의 상소나 보고사항을 왕에게 올리는 그런 기능을 했었던, 오늘로 따지면 언로의 기능을 했던 것이 바로 이들 승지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런 의미에서 승정원의 역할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로 따져보더라도 너무나 중요한 이런 언로의 기능을 했다는 점에서 대단히 중요한 자리였고, 특히 그래서 이 승지를 뽑는 것은 임금님도 친히 면접시험을 치러야만 쳐서 선발했을 정도로 대단히 관심을 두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나 지금이나 바로 이 권력의 중심에서 이렇게 언로의 구실을 했었던 이 승지의 역할, 승정원의 역할은 대단히 중요했다, 중요한 역할이었다, 이렇게 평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 승정원의 도승지를 비롯한 승지들의 역할에 대해서 꽃밭을 가꾸는 김 선생이 말씀드렸습니다.